잘 지냈어? 아이고, 이뻐라. 어이, 잘 지냈어? 잘 지냈어, 김루이? 아이고, 쉬하는 것 봐, 쉬하는 것 봐. 쉬하는 것 봐. 쉬하했어? 김루이 쉬하는 것 봐. 음, 너무 좋았어. 너무 오랜만이지. 우리 안 잊어버렸어, 나? 응? 나 안 잊어버렸어? <laughs> 아, 데리고 가. 나도 데리고 가. 김루이도 데리고 가. 알았어, 알았어. 아이고, 이뻐라. <laughs> 김루이, 나도 가고 싶어요. 엄마처럼 나도 가고 싶어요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 기다려, 기다려. 어이구, 어이구. 엄청 짱짱하네, 이게. <laughs> 엄마 저쪽으로 간다고 산책 갔다가, 아이고, 가고 싶어. 김루이도 가고 싶어. 김루이 씨도 가고 싶어요. 됐다, 가자. <laughs> 가자. 가자. <laughs> 엄마 따라가자. 엄마 따라가자. 가자. <laughs> 어, 잠깐만. 김루이 잠깐만. 나 신발 잘 신고. 김루이 기다려. 김루이 씨 기다려, 기다려. 야, 기다려봐. 기다려. 기다려. 가고 싶어. 됐다, 가자. <laughs> <laughs> 저기 언니. 진진 데리고. 또 쉬 안 해. 엄마 있는 곳으로는 안 가? 김루이? <laughs> 저기 어떻게 가는지 몰라? 아, 저기 들어갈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들어가면 안 돼. <laughs> 김, 김진순 점프했어. 안 돼. 들어가면 안 돼. 거기 뭐가 있나? 어? 폴짝폴짝 뛰어? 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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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일로 와봐. 우리 진순 있는 곳으로 가보자. 어? 똥 쌌다고? 중간에? 어디, 어디, 여기, 여기 위치라고? 알았어. <laughs> 야, 똥 쌌대. 김루이 똥 쌌으니까 똥, 똥 밟지 마. 아, 들어가지 마.
여기 여기 털, 아유, 풀 올라온대.
풀 올라온대? 아, 언니가 덮었어?
여기 잘 넘어서 와.
알았어. 와! 안 돼! 뭐가 있나? 김루이 점프하면 안 돼. 자, 자. 아! 내 신발. 아, 쭉 직진. 직진. 쭉 직진. 고, 고, 고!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. 고! 가자. 일로 와. <laughs> 응.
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. 그쪽으로 갈 수 있어, 언니? 그쪽으로 갈 수 있어, 이렇게?
아니, 다시 올라가야 돼.
아, 뒤로 백해야 돼? 아이, 참. 어이구. 어, 아니, 일로 와. 그 들어가면 안 돼. 갔어요. 고고. 고고고. 안 돼. 일로 와. 일로 와. 가. <laughs>
수로 들어가지고 길 조심해야 되는 거 알지?
뭐? 수로? <laughs> 일로 올라가면 안 돼. 자, 이렇게 가. 쭉 직진으로. 또 내가 오늘 먼저 가는 건 싫어가지고. 헤이, 김진순, 잘 지냈어?
이제
네, 이뻐라. 응, 잘 지냈어? 나 안 잊어버렸어? 음, 에휴. <laughs> 이뻐라. 가자. 가자. 어허.
<laughs> 김진순도 거기 들어간다, 언니. 못 들어가게 해. <laughs> 김... <laughs> 어.
아니, 여기서 막 콩충콩충 뛰더라고.
못 들어가게, 이거 쓰러지잖아. <laughs> 김리도.